예, 안녕하세요. H채널의 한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2018년도 9월 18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시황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증권시장에 빗썸의 지분을 갖고 있는 비덴트 차트를 계속 모니터링 하고 있는데 이 부분 잠깐 설명하고 비트코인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비덴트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수렴의 끝자락에 와 있고, 보시면 이 저점을 계속 높여 왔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왔다가 뭐 위로 잠깐 상승했다 빠졌다 하지만 에너지를 계속 모으고 있는 단계 상태이고, 여기에서 이제 조만간에 방향성이 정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비덴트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암호화폐 시장도 저는 갈 수 있다. 비덴트가 이제 가끔 보면 뭐 암호화폐 시장보다 먼저 선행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비덴트 차트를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덴트는 거의 수렴의 끝자락에 왔다. 예, 이렇게 하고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 달러부터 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 달러 차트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봉을 보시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일봉 보시면 지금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지금 어제 야간에 비트코인이 한 2, 3% 하락하고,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은 뭐 7에서 10% 이상 빠진 알트코인들도 있는데 이렇게 하락을 했어요. 했는데 하락했지만 여전히 이 지금 두 번 이 수렴한 공간, 이 수렴하는 삼각 수렴을 돌파를 하고, 돌파된 상태에서 딱 그 눌러주고 있는 상태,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고 눌러주고 있는 상태다. 그래서 여전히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 물론 하락은 했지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4시간 봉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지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 보시면 이 4시간 봉에서도 이렇게 하락 깃발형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 돌파를 하고 하락 채널을 돌파하고 이렇게 눌러준, 돌파하고 눌러준 그 모습이에요. 모습이고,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이거거든요. 지금 저점을 계속 높이고 있어요. 저점을 계속 높이면서 상승을 하고 있다. 이제 이 시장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계속 급락이 나오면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불안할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결국에 내가 이 시장에 대한 확신이 없는 사람들을 안 내놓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을 상승시키면 안 내놔요. 그래서 겁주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급락을 한 번씩 급락을 내면서 겁주기를 하는 거예요. 급락을 하면서 겁주기를 하지만 그렇지만 저점을 계속 높이고 있다 라는 거는 시장이 저는 하락하는 힘보다는 하락할 힘이 강했다고 하면 저는 진작에 빠졌어야 된다 라고 보는 건데, 이 저점을 높이고 있다는 게 시장이 여전히 저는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더비트 같은 경우 차트 같은 경우 제가 매매를 지금 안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는데 그 안 하는 이유는 그 자리 자체가 이제 애매한 자리이기 때문에 매매를 안 하고 있어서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이더비트 차트 같은 경우는 이 추세선은 돌파를 했어요. 추세선은 돌파를 했지만 지금 보시면 이 빨간색 15일 이평선은 맞고 떨어지는 오히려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위로 갈지 아래로 떨어질지 애매한 상태다. 그래서 그냥 모니터링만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대시 비트는 한 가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물론 이 대시 비트도 매매는 안 했고 어제 이제 이더를 대시로 교체할 타이밍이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대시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하락 채널을 돌파하고 이 단기 상승 채널, 단기 상승을 했는데 이제 이탈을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이탈하는 게 이탈이 아니라 그 과거에 이때 이제 대시가 상승하기 전 직전의 모습하고 저는 거의 뭐 흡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clears throat> 대시가 보시면 돌파를 하고 눌러주고 그 다음에 단기 상승 추세가 나오고 이탈을 했어요. 이탈하고 횡보하다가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대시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위치가 이게 단기 상승 추세를 이탈했으니까 불안한 모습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시. 그리고 대시 이더는 어제 이제 반등 전고점에서 지지받고 반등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상승 모습으로 가려면 이 1.07 자리를 돌파해 줘야지 다음 목표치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비트코인 캐시를 보여드리면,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비트코인 갖고 있는 물량의 10%를 비트코인 캐시로 바꾸는데 지금 그 중에서 3분의 1을 교체 매매를 한 상태고, 나머지 3분의 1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15일 평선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주면 그때 교체를 할 거다. 예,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교체 매매는 특별하게 제가 오늘 추가적으로 매매한 상황은 없기 때문에 지금 제가 간단간단하게 약간 거의 스킵하듯이 넘어갔어요. 넘어갔고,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제 시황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 비트코인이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 이게 거의 저는 마지막 이제 진짜 물량 털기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냐면 그 전 저점들을 계속 높이고 있기 때문에, 예, 주식 매도가 <laughs> 갑자기 돼서, 예, 좀 당황스러운데, 예, 일단은 이렇게 됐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됐고, 그 다음에 제가 원래 이제 주식 매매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주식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매매하는 위치에다 매도를 깔아놔서 지금 갑자기 주식에서 이제 매도가 돼서, 예, 잠깐 당황을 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제가 기사 하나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뭐냐면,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진짜 이런 기사는 만약에 시장이 지금 좋은 시장이라고 하면 아마 거의 뭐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기사예요. 뭐냐면 나스닥이 암호화폐 친화적 거래소인 시노버를 인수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시간이 걸릴 뿐이지 만약에 9월 30일 날 ETF가 승인이 안 난다고 하더라도 저는 뭐 올해 말이든 아니면 내년 초든 분명히 ETF는 승인이 날 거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기사를 한번 읽어볼게요. 시가총액 기준 전세계 2위 증권 거래소인 나스닥이 스웨덴 기반의 암호화폐 친화적 거래소인 시노버 인수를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근데 이게 뭐냐면 이 시노버가 뭐냐면 CCN에 따르면 trading solution provider인 시노버예요. Trading solution provider. 이게 뭐냐면 얘네는 시노버는 기관 투자자들이 더 쉽게 암호화폐 투자할 수 있도록 이제 지원을 해주는, 그리고 시노버는 최근 기관 투자자 전용 암호화폐 수탁 보안 분야 거대 기업인 비트고와 파트너십을 맺기도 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나스닥이 이제 뭐 ETF가 들어오고 기관 투자자들이 이제 참여를 하고 좀 더 쉽게 트레이딩을 하려면 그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준비 차원에서 이 시노버 trading solution provider인 시노버를 지금 인수를 하려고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아데나 프리드먼 나스닥 최고 경영자는 시노버의 기술력과 지적 자본이 나스닥과 결합하면 암호화폐 부문의 사업폭과 깊이가 확대될 것이라고 기대를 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최고 경영자가. 저는 이런 거는 앞으로 이제 9월 30일 ETF도 굉장히 저는 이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이게 기사가 될 수 있고, 그리고 9월 30일 날 만약에 승인이 안 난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걸릴 뿐이지 올해 말 그리고 내년 초 안에는 저는 ETF는 승인이 날 수밖에 없다. 왜냐면 이미 나스닥에서 이렇게 다 사전 준비를 하고 있는 게 그 ETF가 들어와서 기관 투자자들이 매매를 쉽게 편하게 할 수 있게끔 하는 준비 작업이다. 그리고 그런 준비 작업이 거의 이제 끝나가고 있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뭐 이게 지금 시장이 굉장히 다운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런 기사가 나와서 시장에서는 뭐 별 반응은 없지만, 저는 이럴 때일수록 이런 기사들을 보고 아, 시장이 점점 이제 앞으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갈 수 있다. 우리는 이제 이렇게 합리적인 판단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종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상으로 2018년도 9월 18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시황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